네, 안녕하세요. 여주하늘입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제사 코스를 어, 도전해 볼 텐데요. 먼저 수서역에서 출발을 해서 어, 지금 이제 그 헌인릉을 지나서 양재 사당역까지 가는 공 십팔 점 삼 킬로미터를 도전을 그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시간이 한 아홉 시 반 정도니까 아, 계속 한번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맞은편에 이제 수서역 에스알티가 이렇게 보이고요. 어, 여기 지금 이제 편말이 이렇게 좀 있네요. 서울 둘레길, 어, 대모산 구간, 아, 이렇게 좀 있네요. 이쪽을 앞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서울 둘레길 안내 그 도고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 지금 그 수서역 어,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그 불국사를 이렇게 이렇게 지나서, 어, 구룡산을 이렇게 지나서 서울 둘레길 안내센터, 그 다음에 양재 시민의 숲을 이렇게 좀 지납니다. 그 다음에 예술의 전당을 이렇게 지나고요. 쭉 이렇게 해서 그 사당역 갈림길까지 가는 그 총 코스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번째 코스 올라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그 먼저 첫 번째 코스가 이게 지금 바로 계단으로 바로 또 이어지네요. 지금 많은 등반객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비가 약간 오기 때문에 이렇게 우산을 쓰신 분들도 상당히 좀 많으신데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계단을 타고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상당히 난코스인데요. 또 이렇게 이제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같이 이렇게 동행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서울 둘레길 이제 사 코스 가고 있고요. 매봉역까지가 지금 팔 점 구 킬로미터 이렇게 남았다고 하네요. 명품 강남 둘레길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산 속에 이렇게 오니까 어, 제법 녹음이 많이 졌어요. 곳에 이렇게 그 새소리도 이렇게 좀 들리고 아마 등산객들의 발걸음도 상당히 좀 가벼운 것으로 이렇게 좀 보입니다. 네, 이 맑은 공기를 듬뿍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둘레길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지금 그 주황색으로 리본을 따라 지금 계속 좀 가고 있고요. 어, 바닥에는 지금 보니까 비가 좀씩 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땅이 이렇게 좀 젖어 있는데, 어, 비가 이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는데 아마 대지를 촉촉히 이렇게 그 적셔주는 그런 그 비인 것 같고요. 여기 아마 식물들도 비가 오면은, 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반길 것 같고 식물들이 아주 잘 자랄 것 같습니다. 계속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서울 둘레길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까 여기 이제 그 수서역에서 출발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불국사 가는 길인데, 아, 현재 위치가 지금 일원 배수지 앞이네요. 앞으로 그 대모산 도시자연공원을 지나서 불국사를 지나서, 어, 양재 시민의 숲까지 쭉 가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예술의 전당으로 가는, 아, 그러한 그 코스가 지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때 지금 지나온 길이 뭐 앞으로 갈 길이 약 한 십분의 일 정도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아마 계속 아마 걸어가 보도록 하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대모산 도시자연농원 종합 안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쪽이 지금 이제 그 대모산, 어, 정상이네요. 이백구십삼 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저희는 길을 계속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산 위에서부터, 어, 산 아래로 내려가는, 아, 그런 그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쪽이 지금 그 로봇 고등학교 가는, 어, 길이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산 밑으로 지금 내려와서, 아, 다시 이렇게 지금, 어, 아스팔트 길로 다시 그 내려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래쪽이 아마 이쪽이 그 로봇 고등학교인 것 같은데 계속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지금 서울 로봇 고등학교라고 되어 있네요. 아, 여기가 지금 마이스터고이군요. 서울 그 로봇 고등학교 앞으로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계속 지금 비가 지금 내리고 있기 때문에 우산을 지금 쓰고 있고요. 요 주위에도 보니까 이제 아파트들이, 어, 상당히 낮은 아파트가 있네요. 약 한 삼 층 규모 되는 그런 아파트인데 이쪽 사이 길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청솔 아파트를 끼고 이런 그 이게 뭐죠? 어, 이런 장미공원을, 어, 저걸 끼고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 지금 올라가는 표시가 이렇게 좀 있네요. 서울 둘레길. 그쪽 길을 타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거 지금 그 대모산, 어, 숲속 야생화원이네요. 이쪽으로 아마 잠깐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뭐 아주 철쭉꽃부터 시작을 해서 뭐 라일락꽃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아주 예쁜 그 정원이네요. 네. 저게 지금 그 대모산 숲속 야생화원 안내도라고 되어 있네요. 네, 향기 정원도 있고 느림보 숲길 바람 정원. 네, 저기 아마 산 한 옆에 중턱에 이렇게 그 예쁘게 이렇게 그 정원을, 어, 이렇게 지금 마련해 놓았네요. 네, 이렇게 그 돌도, 어, 이렇게 좀 예쁘게 이렇게 좀 해놓고, 어, 정말 멋진, 어, 대모산 숲속 화원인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 쪽에 지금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어린이들이, 어, 이렇게 이제 화원에서, 어, 삼삼오오 이렇게 이제 모여서 선생님의 말씀을 이렇게 좀 잘 듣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시 한번 서울 둘레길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지금 그 서울 둘레길, 어, 불국사 대모산 자락에 있죠. 이쪽으로 좀 왔습니다. 지금 이제 보니까 서울 둘레길 양재 시민의 숲, 어, 매봉역 코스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쪽 방향으로, 어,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비가 지금 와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제 쉼터에 이렇게 보니까 뭐 식사도 같이 하시고 또 김밥도 싸오셔서, 어, 이렇게 담소를 나누시는 그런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비가 이렇게 오니까 우산을 이렇게 써서 이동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뭐 생각보다는, 어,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어, 그런 그, 어, 코스가 되겠습니다. 아마 비가 와서 그런 것 같고요. 네, 서울 둘레길 제사 코스를 지금 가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가 수서역에 출발해서 뭐 이렇게 이제 그 불국사 지나서 현재 위치가 여기 이제 구룡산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따가 그 능인선원을 지나서 육교로에서 이렇게 그, 어, 양재 시민의 숲 윤봉길 의사 기념관을 지나게 될 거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이제 산길을 따라서 예술의 전당을 이제 가게 되는 그런 그 코스가 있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면 이제 대모 우면산 코스 수서역 사당역 갈림길 총 십팔 점 삼 킬로미터 여덟 시간 십 분 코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 그 서울 둘레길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쭉 있네요. 이게 지금 그 연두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이쪽 부분들이 이제 서울 둘레길에 해당이 되고요. 오늘 도전하는 그 코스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수서역에서부터 구룡산 우면산을 지나서 사당역까지 가는 그러한 그 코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침 그 한 아홉 시 반쯤에 이게 출발을 했는데, 어, 벌써 좀 출출해지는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어, 저쪽에 보면은 이제 아마 정자가 이렇게 좀 보입니다. 근데 저쪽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어, 지금 이제 양재 시민의 숲 쪽으로, 어, 이동을 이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이 오셔서, 아, 식사를 하시는 그런 그 모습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저희도 같이 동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능인수는 뒤쪽 길로 올라가고 있고요. 아, 이쪽은 지금 계단이, 계단이 지금 엄청 많습니다. 숨이 아주 찬데요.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계단의 끝은 이제 거의 다 올라왔고요. 아, 이쪽에 지금, 아, 바로 지금 양재 시민의 숲이 지금 보시다시피 이 점 칠 킬로미터 이렇게 남았습니다. 아, 자, 여기 지금 이제 양재 시민의 숲 가기 위한 코스 현재 위치가 여기서 육교 건너서, 어, 양재 아이씨를 지나서 서울 둘레길 안내센터 쪽으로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삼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이십오 분 걸린다고 지금 되어 있고요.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서역에서는 뭐 얼추 한, 어, 한 오 분의 이, 한 이 정도 아마 온 것 같고요. 쭉 이제 대성사를 지나서 사당 갈림길까지, 예, 오늘 도전을 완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방금, 어, 육교를 지났고요. 어, 저쪽에 이제 건너 쪽에 보니까 현대기아, 아, 자, 건물이 빌딩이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길 사이 길로 해서 아마 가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지금 팻말이 있네요. 어, 오른쪽으로 가면 염곡 사거리, 저희는, 어, 서울 둘레길 양재 시민의 숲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오른쪽에는, 어, 비닐 멀칭을 이렇게 해놨네요. 뭘 심으실지가 좀 궁금한데 이쪽 사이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지금 그 천구백오십삼 년도 시월 이십오일 유격 백마 부대, 아, 그런 그 기념 충혼탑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네. 이쪽에 지금 한국 국기, 미국 국기들, 그런 그 유엔 국기가 이렇게 이제 적혀 있습니다. 이쪽을 좀 지나서, 어, 계속 양재 시민의 숲 앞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그 양재 시민의 숲에 앞에 왔습니다. 네, 시민의 숲이 상당히 넓고 또 깔끔하고, 이쪽 건너쪽에서는 태극기가 보이는데요. 네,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관 아, 이라고 되어 있네요. 앞쪽에는 이제 철쭉꽃이 아주게 이쁘게 펴서 어, 등산객들 또는 산책하시는 분들을 어, 반기고 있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길은 그 평지가 돼서 어, 걷기는 상당히 좀 좋고요. 공기도 상당히 맑은 것 같고, 지금 이제 하늘에 비는 거의 이제 그쳤습니다. 아, 이쪽 길로 향해서 계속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안쪽 공원이 어, 상당히 예쁘게 되었습니다. 꽃 정리도 상당히 많이 해놨고, 저쪽에는 그 초가 지붕도 이렇게 보이네요. 어, 지금 이쪽이 양, 매헌 시민의 숲 관리 사무소라고 이렇게 좀, 아, 되어 있네요. 이쪽에 아마 그 서울 둘레길, 어, 무슨, 아, 이게 지금 무슨 센터 같은데, 음, 한국 등산 트레킹 지원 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위쪽에 지금 이제 서울 둘레길 이렇게 되어 있고, 어, 그렇군요. 이쪽으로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기 숲, 시민의 숲 관리사무소 안내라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이제 안쪽에 지금 보니까 그, 어, 근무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지금 보이고요. 뭐 서울 둘레길 도장 찍는 종이들이 이렇게 쭉 있네요. 네. 어, 요런 이제 그, 요 종이를 가지고, 어, 서울 둘레길을 찾아가면서 아마 스탬프를 찍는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양재 시민의 숲을 지나서 사당역으로 가고 있고요. 사당역까지 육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이쪽도 다시 또 산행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쪽 계단을 따라서 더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면산 원래 지금 넘어가고 있고요. 산 위에 이렇게 보니까 의자도 있고 바위도 있고, 지금 혹시 새소리 들리시나요? 네, 들리시죠? 네, 아주 새소리가 아주 예쁘게 아, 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또 내리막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서울 둘레길 사당역 푯말이 좀 보이고요. 아래쪽에 보니까 예술의 전당 사백 미터 이렇게 남았네요. 왼쪽 아랫길로 산을 이렇게 내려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계단이 이렇게 지금 그 가지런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계단 옆에 이게 지금 도토리 나무 이파리인가요? 어, 아주 싱그럽고 아주 싱싱하게 이렇게 지금 예쁜 자태를 드러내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 옆에 이제 숲들도 상당히 푸른 숲으로, 어, 지금 상당히 공기도, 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뭐, 음, 앞쪽에 지금 보니까, 어, 침엽수가 상당히 많네요. 이게 지금, 어, 소나무나 뭐 다른 나무 종류로 이렇게 보이는데, 어, 공기도 상당히 좋고요. 비온 뒤라서, 어, 지금 이게 보이시나요? 어, 여기 지금 나무 잎에 지금 그 빗물이, 어, 방울방울 이렇게 지금 맺혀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까 올라온 만큼 좀 내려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면산 내려가는 길, 저기 그 침엽 수림 밑에서, 어, 잠시 좀, 어, 쉬고 있습니다. 네, 저게 이제 고개를 하늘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는데요. 어, 아주 숲이 아주 울창하게 우거져 있고요. 어, 지금 비온 뒤라서 공기도 상당히 좀 좋고, 어, 햇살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는 그 젊으신 분들도 같이 이렇게 산행을 하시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대성사 입구까지 이렇게 좀 보게 되었고요. 옆에 보니까, 어, 돌멩이로 이렇게 이제 돌탑을, 어, 둥글게 쌓아 놓으셨네요. 이쪽 길을 따라서, 어, 쭉 내려가게, 어, 될 거고요. 거기 지금 이제 서울 둘레길, 어, 총 사 점 삼 킬로미터 이렇게 지금 남았네요. 네. 저기 지금 이제 대성사에 대한 안내가 여기 지금 있고요. 서울시 서초구 남부 순환로에 위치를, 어, 좀 해 있네요. 기록상 이제 백제인 삼백팔십사 년 침류왕, 어, 원년의 인도의 고승 마라난타가 동진으로부터 바다를 건너서 서울인 한산으로 들어오자 왕은 그를 궁안에 머물도록 하였고, 이듬해 열 명의 백제인을 출가시켜 승려를 만들고자 합니다. 라고 지금 써있네요. 네. 지금 대성사에는 그 백용성 스님이 만들었다고 알려진 대성사 목불좌상, 아, 유형문화재로 이렇게 지금 돼 있네요. 네, 지금 그, 여기 지금 지도 보면은 그 대성사 이렇게 지금 왔고요. 곧 이제 예술의 전당, 그 다음에 국립국악원을 지나서, 어, 서울시 교육연수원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 사당역까지 가는, 어, 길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우면산 성지골이라고 되어 있고요. 우면산 자락에 성지마을로 가는 고개로 이곳에 성이 있었다고 하는군요. 부자가 많이 살았는데 도둑들이 활기를 쳐서 모두 이주한 후 일명 도둑골로 불려졌다고 하네요. 네, 재미있는 성뒤골의 그런 그 이야기가 이렇게 좀 적혀 있는 곳, 곳이네요. 이쪽에 지금 이제 사당역, 어, 푯말이 보이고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사당역까지 한번 잘 걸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서울 둘레길 제사 코스 대모 우면산 코스 삼, 어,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이쪽 둘레길에서 스탬프를 또 하나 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탬프를 이렇게, 네, 스탬프를 이렇게 좀 찍었고요. 자, 여기 지금 보니까, 음, 스탬프가 아주 잘 찍혀졌습니다. 어, 지금 이제 거의 한, 한 일곱 시간 정도 아마 좀 걸린 것 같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마지막 이제 사당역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서울 둘레길 제사 코스, 어, 수석에 출발해서 사당역 갈림길까지 총 십팔 점 삼 킬로미터, 여덟 시간 십 분 소요되는 길을, 어, 저는 약 한 일곱 시간 정도 소요가 돼서 왔고요. 어, 아까 그 서울 둘레길 안내센터를 이렇게 지나서, 그 다음에 대성사를 지나서 국립국악원 예술의 전당 뒤편 산길로 해서 서울특별시 교육연수원, 어, 지나서 현재 위치가 여기 지금 되겠습니다. 좀만 더 걸어가면 이제 사당역, 어, 지하철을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금 그 사 코스를 지금 완주를 좀 하신 것 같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어, 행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